자, 다음으로 임진왜란의 전개 과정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서 얘기했듯이 일본이 조선을 공격한 사건입니다. 근데 일본이 먼저 뭐라고 요구를 했냐면요, 정명가도라고 하는 이야기를 합니다. 명나라를 정벌하러 갈 테니 길을 좀 빌려달라라는 이야기로 조선을 공격합니다. 그런데 사월 십삼일, 천오백구십이 년 사월 십삼일 날 공격을 하게 되는데, 그 전에 여러분들 보통 알고 있기로 일본 같은 경우에는 포르투갈과 교역을 하면서 새, 날아가는 새도 잡는 총, 바로 조총이라고 하는 신무기를 필두로 이십만 명의 병력이 밀고 들어왔다라고 일반적인 상식인데요. 그런데 조선에서도 일본이 공격을 할 것을 어느 정도 소식이 자꾸 들려오기 때문에 사신을 파견하여서 일본의 상황을 보고 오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 조선이라고 하는 나라가 붕당 정치 속에서 동인과 서인으로 나누어져 둘이 싸운다라고 얘기를 했었죠. 황윤길과 김성일이 같은 걸 보고 왔는데 다른 이야기를 합니다. 한 놈은 지금 일본이 전쟁 준비에 아주 박차고, 박차게 준비를 하고 있다 라고 얘기를 하였고요. 한 명은 아니야, 지금 일본은 굉장히 평화로운 상태야. 그래서 전쟁 준비를 할 필요가 없다라는 보고를 다르게 하게 됩니다. 붕당 정치이기 때문에 한 당이 이야기를 하면 다른 당은 반대 얘기를 할 그런 일반적인 상황이 되는 거죠. 선조의 입장에서는 음 편한 게 좋죠. 그냥 일본이 그냥 그런 상태구나 라는 걸 믿고 전쟁 준비하지 않습니다. 이게 임진왜란 일 년 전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결국에 일본의 부대가 정명가도라고 하는 논리로 도요토미 히데요시의 명령에 따라 이십만 명이 쳐들어오게 됩니다. 지도를 보죠. 지도를 보시면요. 일단 사월 십삼일 정명가도라고 하는 논리로 부산으로 옵니다. 부산성과 동래성이라고 하는 곳은 이 우리나라 일본으로부터 오는 가장 큰 입구라고 할 수 있죠. 이 부산, 그 다음에 동래성이 이틀을 버티지 못하고 함락되게 됩니다. 이 소식을 선조한테도 전해졌겠죠. 봉화를 피워서 뭐 이렇게 갔겠죠. 자, 그래서 이 임진왜란이라고 하는 사건이 크게 발발했다는 걸 알고 일본군의 부대가 쏜살같이 달려오기 시작합니다. 보통 이 조총, 기병, 뭐 보병 섞였을 텐데 대부분의 일본 부대는 보병이었습니다. 이 보병 부대는 어떤 생각을 가지고 왔냐면요. 한양에 조선에 왕이 있기 때문에 왕만 잡으면 전쟁이 끝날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조선의 논리는 그런 게 아니었죠. 한번 어떤지 가볼게요. 자, 이 한양의 선조를 잡기 위해서 보통 빠른 걸음으로 이십 일 정도 가는 그 부산에서 서울까지 거리를 일본이 십팔 일 만에 한양에 도착하게 됩니다.
그렇다고 하는 것은 굉장히 일본이 속전속결로 했다는 것도 있지만 전쟁이 중간에 거의 없었다. 조선의 저항이 거의 없었다라고 하는 건데, 이 일본군의 강력한 속전속결 작전을 방어하기 위해서 조선의 왕 선조는 신립이라고 하는 장군을 문경 탄금대에 보내게 됩니다. 신립이 그나마 조선의 최정예 부대를 이끌고 어, 전쟁에 투입되게 되는데, 조선의 병사들이 이 조총이라고 하는 무기와 그 다음에 일본의 강력한 그런 돌진 그런 것에 굉장히 무서워하면서 도망갈 그런 모양새가 자꾸 보이니까 어쩔 수 없이 신립이 탄금대에 배수의 진을 치게 됩니다. 만약에 이 신립이라고 하는 사람이 산기슭에서 매복했다 기습하는 그런 작전을 펼쳤으면 오히려 효과를 봤을 수도 있지만, 신립 자신이 여진족들과의 전쟁에서 기병에 익숙해져 있고 이미 병사들의 사기가 없던 시점에서 병력들을 끝까지 싸우기 위해서는 바로 배수의 진을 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래서 신립이 결국 배수의 진을 쳐서 일본 군대를 막으려고 했지만 결국 실패하고 신립 또한 자결하면서 한양까지 오는데 저항은 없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선조가 선택했던 것은 바로 피난이었죠. 어디로 피난을 가려고 했냐면요. 원래는 이 일본군의 기세가 워낙 강했기 때문에 명나라의 편지를 보내서 명나라에 피난을 하려고 그랬어요. 피신을 하려고 했죠. 하지만 명나라에서 이걸 거부합니다. 얼마나 쪽팔립니까? 한 나라의 왕이 자신의 나라를 지키지 않고 도망갈 생각부터 했다. 어떻게 보면은 나라를 조금 왕이라고 하는 입장에서 왕이 있어야 나라가 있다라는 논리로 따진다면은 뭐 도망가는 게 맞지만 한 나라의 왕이 도망갔다. 그러면 이 피난 행렬을 보고 일반 백성들은 뭐라고 생각했을까요? 일반 백성들이 돌을 던질 정도로 굉장히 비판했겠죠. 그래서 노비문서 대장이 있는 곳이 노비문서 창고가 불타게 되는 그런 백성들의 반발 또한 보이게 됩니다. 자, 그렇게 이렇게 전쟁이 계속 진행되던 도중에 일본은 원래 한양에 있는 선조를 잡으러 왔는데 선조가 도망가서 없어요. 그래서 일본은 원래 한양까지 정도까지만 이 준비를 했단 말이에요. 근데 자신들의 이전 전국시대 공격 스타일은 성주나 그 대표자가 전쟁에서 패배하면 자살을 하거나 아니면 무릎 꿇고 항복을 하는데 도망갔단 말이에요. 벙찌는 거죠. 그래서 추격을 하기 시작하죠. 그런데 이 추격을 하려고 보니 이 북쪽 지역은 자신들이 이미 사전 정보가 없기 때문에 굉장히 혼란스러워 하게 됩니다. 여기서 이 일본 군대를 막기 위해서 등장하는 세력이 바로 세 가지 부대가 있습니다. 바로 첫 번째, 수군, 두 번째로는 의병, 세 번째로는 명나라의 지원군이 있습니다.
선조가 명나라에 편지를 보내서 자신의 목숨을 보존하려고 할 때 명나라에 구원 요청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명나라에서도 구원 요청을 승낙하죠. 만력제가 거꾸로 하기 때문이죠. 그래서 이 수군과 의병과 명나라의 활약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조선 수군의 활약부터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도를 보시면요. 일본이 지금 부산에서부터 한양, 그 위쪽 평양까지 진출하는 모습을 알 수가 있는데, 이 전쟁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병사들이지만 병사들이 계속 사기가 있게 싸울 수 있는 요인은 바로 보급입니다. 식량이라는 거죠. 이 식량을 지원하기 위해서 그냥 배로 이렇게 끌고 왔다가 육지로 이렇게 말로 뭐 소나 이런 걸로 끌고 가기에는 굉장히 힘이 듭니다. 그래서 이용하는 방식이 이 남해를 거쳐 서해를 거치는 이 보급로를 통한 운반이 가장 중요했습니다. 그런데 이 보급로를 막던 것이 바로 조선의 수군이었다는 거죠. 조선의 수군하면 딱 떠오르는 사람이 누굽니까? 바로 이순신이라고 하는 사람이죠. 이순신의 활약이 이때부터 등장하게 되는 거죠. 육지에서는 우리 조선이 밀렸지만 해전에서는 우리 조선이 승리합니다. 그 이유는 이미 해군 같은 경우에는 오 년간의 준비가 있었습니다. 이미 일본 왜구로부터의 해적질, 노략질들이 이미 몇천 년, 천년 전부터 계속 있었기 때문에 우리의 수군은 항상 왜구들을 토벌할 준비가 되어 있었다는 거죠. 그래서 오 년간의 이순신을 필두로 한 체계적인 준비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 이순신이라고 하는 사람의 지휘 능력이죠. 이 이순신이라고 하는 사람의 지휘 능력을 통해서 질전투는 하지 않고 승리할 수 있는 전투는 승리함으로써 우리가 이 서남해를 지킬 수 있었다는 거죠. 그리고 이 일본의 그 작고 빠른 이 일본의 배에 저항할 수 있는 판옥선과 거북선을 적절히 활용했다는 거죠. 일본의 작고 빠른 배들이 조선의 배에 딱 낫을 걸어서 이렇게 올라가는 그런 전술을 사용하는데요. 그 판옥선들은 굉장히 크고 대포가 빠바방 열려있고 굉장히 높아요. 이 층, 삼 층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일본이 건너올 수 없게 만드는 그 배들이 바로 판옥선이고요. 그리고 돌진, 가장 선두주자에 서서 돌진하는 배인 거북선, 그리고 유황가루를 입에서 가스를 푹 뿜어내면서 공격할 수 있는 거북선들을 이용해서 이 수군이 서남의 곡창지대를 방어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수군을 통해서 보급로를 끊었고요. 그 다음에 우리나라의 곡창지대를 보존할 수 있었던 그런 요충지가 됩니다. 그래서 이순신의 이런 이십삼 전 이십삼 승의 활약에 따라 이 이순신이 경상도, 충청도, 전라도의 수군을 모두 통제하고 이 서남해안 지역에 있는 지역을 통제하는 삼도 수군 통제사가 되니까 사람들이 오히려 여기가 안전하다 하면서 올 정도로 굉장히 이순신의 입지가 올라가게 됩니다. 수군의 활약으로 인해서 해전에서는 승리할 수 있었던 요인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의병이 되겠습니다. 의병 같은 경우에는 의로운 병사, 의롭다, 뜻이 있어서 얘네들이 일어난 거예요. 나라를 지키고자, 자신의 목숨, 자신의 가족을 지키고자 일어난 사람들이 바로 의병이죠. 의병 같은 경우에는 이 사람들이 어떤 사람들인가부터 봐야 됩니다. 자, 먼저 지도를 보시죠. 이 지도를 보시면요, 의병들의 활약이 전국 각지에서 있었다라고 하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특히 경상도의 곽재우, 홍의장군 곽재우 굉장히 유명하죠. 그리고 고경명, 김천일, 그 다음에 북쪽에는 사명대사, 서산대사 등등 이런 승려들까지 활약하게 되면서 이 의병들 같은 경우에는 전직, 관리, 그리고 양반들이 중심이 되어서 의병을 일으킵니다. 또한 아까 유정과 휴정, 서산대사와 사명당과 같이 승려들까지도 의병을 일으킬 정도로 이 나라를 지키고자 하는 그런 의지가 굉장히 가, 단단했습니다. 특히 승려들 같은 경우에는 당시 조선이 성리학적인 나라로서 굉장히 불교를 천대시했음에도 불구하고 그 나라를 지키고자 하는 열망하에 살생까지 하는 이 승려들이었습니다. 승려들과 전직관리 양반들이 의병장이 되어서 가족을 지키고 나라를 지키고자 하였습니다. 그래서 이 의병장들이 크게 활약하면서 이 의병들의 활약 속에 조선이라고 하는 나라가 버틸 수 있었습니다. 이 버팀 플러스 어떤 장점이 있었냐? 조선의 관군, 원래 부대들이 다시 한번 재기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시간적 활약을 벌여준 것이 바로 의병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으로 세 번째, 명나라의 지원이 있었습니다. 이 명나라의 지원 같은 경우에 아까 어, 만력제가 신하들의 말을 거꾸로 하는 그런 스타일이었기 때문에 신하들의 반대에도 불구하고 조선을 지원해줬다라고 얘기를 했는데요. 이 명의 지원으로 인해서 이 일본군의 북진을 방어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명나라와의 공동작전으로 인해서 이 서울을 되찾을 수 있었던 기회도 되기도 했고요. 그래서 이 명나라의 지원을 통해서 어, 권율의 행주대첩까지도 이루어질 수 있는 그런 어느 정도의 계기가 마련되게 됩니다. 행주대첩하면 딱 떠오르는 게 여자들이 그 치마를 이렇게 넓게 펼쳐가지고 여기다 돌을 담아서 어, 일본군의 공격을 그 돌을 나른 걸로 통해서 막아냈다라고 하는 행주치마 이야기도 바로 여기서 등장하는 것이 되겠죠. 그래서 수군, 의병, 명나라의 활약 덕분에 조선이 어느 정도 버틸 수 있게 됩니다. 그러면서 이 일본군들도 이제 북진하거나 우리 조선을 먹을 수 있는 그런 의지력이 점점 떨어지게 되면서 명나라와 일본 간의 휴전회담이 벌어지게 됩니다. 이 휴전회담을 통해서 삼 년간 전쟁이 좀 멈추게 됩니다. 이 의병들과 명나라와 수군들의 활약에 의해서 천오백구십삼 년까지 정도만 전쟁이 벌어지고 천구백구십사 년부터 구십육 년까지는 전쟁이 거의 멈췄습니다. 그래서 부산에 일본군들이 진을 치고 버티고 있는 시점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휴전회담을 하게 되는데 휴전회담이 결렬됩니다. 그 이유 같은 경우에는 일본이 내세운 조건이 어이가 없었기 때문이에요. 명나라의 황제의 딸을 일본 천황에게 첩으로 바쳐라. 말도 안 되죠. 두 번째로는 충청도, 경상도, 전라도, 경기도를 일본에다 넘겨라. 그 다음에 조선의 왕자를 볼모로 넘겨라. 이런 얘기를 하니까 휴전회담은 결렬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렇게 해서 다시 전쟁이 일어나니 그 전쟁 이름이 바로 정유년에 다시 전쟁이 벌어졌다. 난동이 벌어졌다. 바로 정유재란이 되겠습니다. 천오백구십칠 년 다시 한번 전쟁이 벌어지게 됩니다.